오늘은 하승이가 태어난 지 30일 되는 날이에요. 지금은 젤리캣만 하답니다. 한 달이 됐어요. 이제 신생아 졸업이야. 30일 형아는 이런 거 갖고 놀 수 있지. <laughs> 오. 오. 안녕하세요. 저는 누워있는 게 싫어요. 앉아있는 게 좋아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황달기가 많이 빠져서 좀 하얘졌습니다. 어때요? 좀 빨간 옷이 어울리나요? 손 뭐야? Body language? 오케이. 어이? 응? 응? 오! 앉았어. 다음에 타이머 10초만 해볼까? 고개 돌리고 1, 2, 3, 4, 5, 6, 10초만 7, 8, 9, 10.
오, 센데.
오, 오, 안 운다.
오, 센데.
손 빨지 마.
주먹 고기 먹어.
야, 너 안 우네? 괜찮아, 이거? 오. 오, 터미타임 성공이야. 아가씨, 너무 잘하시는데요? 고개 들어? 꿈틀꿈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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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알았어, 그만하자, 그만하자. 그만할게. 터미타임 하시고 떡 실신했습니다. 이러고 안겨서는 또 잘 자. 뒤에 이거랑 똑같네, 하승아. 아빠 보고 싶었어? 오, 설수대 하니까 입이 왕 벌어져. 오, 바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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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둥. 아가, 그거 터미타임 성공하면 맘마 줄게. 딸꾹딸꾹. 아이, 기분 좋아. <laughs> 왜 이렇게 수달 같냐? 아이, 기분 좋아. 아, 살이 통통하게 올랐어. 스파야, 나 따라해. 이렇게?
이렇게? 어디 봐? 저 뭐 있어? 응? 왕왕왕왕. 왕왕왕왕왕. 오늘은 남편이 어향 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글지글. 어향 가지. 아? 진짜 바삭거려. 가지 먹고 고기도 먹고. <laughs> 입맛 따신다. <laughs>
못 먹어요.
못 먹어요. 오, 너 이제 신생아 졸업해서 저것도 탈 수 있어. 오, 똥 울어요. 이게 뭐야?
예.
이게 뭐야? 호랑이, 호랑이.
야, 똥쟁이.
두둔!
밥이.
두둔, 두둔, 두둔.
신기한 거 들어간다. 야야야야.
이야, 이게 뭐야?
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
아, 조금해.
자, 팔. 옳지. 아이 신나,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
<laughs>
앞으로 빼. 팔 앞으로 빼.
이게 뭐야? 와, 이거 뭐 바운스네. 뿌잉. 야, 너 이게 뭐야? 자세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아저씨예요? 목욕탕 오셨어요? 바운서의 타이니 모빌 치트키. 얼른 밥 먹어야 됩니다. 이럴 때. 소고기랑 짜파구리랑 아들. 시려. <laughs> 표정이 왜 저래?
아들 무슨 생각해?
나약한 정신을 가졌어요.
여기서 조직은 정란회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
맛있다.
정란회에서 남주를.
똥을 약 4번째 새벽 3시에 싸고 계시는 박땡땡씨. 그냥 처음에 직수하고 똥 쌌는데 좀 이따가 또 똥을 싸가지고 또 씻겼지. 또 씻겼는데 배고픈 것 같아서 분유 보충을 또 한 60 해줬는데 또 똥을 싸고 좀 이따가 또 똥을 싸고 지금도 또 똥을 싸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새벽 지금 1시간 반째 이러고 있어. 똥과의 전쟁. 아, 신기해. 엘리베이터. 왜 산책 나가자. 랄라 랄라. 이렇게 잠이 들어버렸는데 어떡한담. <laughs> 나오자마자 꿀잠. 오늘의 산책은 이렇게 끝인가. 엄마 얼마 만에 나오는데.
아들.
아들. 네. 일어나 보세요. 바람이 좋다고요. <laughs> 애기 재우고 먹는 게 역시 꿀맛. 뚱 둥둥둥 뚱 딩딩딩 뚱 딩딩딩딩 딩딩딩딩딩. 이야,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오 온다. Here we have a car here. Car. 딱 여기. 책은 발로 차는 게 아니야. 엄마랑 커플 옷이네. 모유 먹고 꿀잠 잡시다. 필라테를 해주는 남편. 뻗어버린 아들. 오늘의 저녁은 마카니커리입니다. 여기 또띠아도 구웠는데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저 상태예요. 결국 이렇게 밥 먹기.
야, 네가 변기인 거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
이렇게 삽니다.
네.
박슈파 특. 밥 먹을 때 괴롭히고 밥 다 먹고는 평화롭게 누워있는다. 어쩔 TV. 하늘 자전거, 하늘 자전거. 육퇴. 육퇴인 줄 알았는데.
다시 출근.
<laughs> 오케이. 울고 싶다, 나도. 하루 종일 찡찡대다가 또 잠들고 오늘은 모유를 1시간 반마다 먹어서 지금 내 가슴이 남아나질 않아요. 수유텀이 너무 안 잡혀. 원래 수유텀이 2시간 정도는 돼야 되는데 계속 1시간 반마다 먹고 있거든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가슴이 말이 아닌 상태입니다. 계속 비어있는 것 같아요. 텀을 맞춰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. 신생아라 가지고 배고파하면 또 먹여야 될 것 같고 분유는 최대한 줄이고 싶고. TV에서 떡볶이 나와가지고 밖에 떡볶이 사러 갈 거예요. 오빠한테 애기 잠깐 보라 그랬어. 이렇게 밖에 자유를 좀 즐기고 싶어요. 산책도 해야겠다. 오. 동통아, 엄마 아빠 밥 먹을 동안 이러고 있어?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마음대로 뭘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아이 햇빛, 아이 햇빛.
안 들어와, 이제.
<laughs> 가자.
심했어.
하승아, 세상이 너무 신기하지?
진짜 직접하지.
누나 형들이 너무 많다, 야. <laughs> 다 안 된대, 다들. 우와, 날씨도 너무 좋고 좋은 세상이다. 빨리 커라.
<laughs> 하품, 하품. 아이 좋아. 아이 따뜻해. 안녕. 몸 통통해진 거 봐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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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팔, 팔, 팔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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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푸슈, 푸슈, 푸슈. 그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? 고개를 들. <laughs> 개구리예요? 어떡할꼬. 이렇게 계속 살아야 되나? 귀도 이렇게 좀 펴졌어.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. 역방 코 눕히기 성공인 줄 알았는데 눈을 왜 뜨고 있지? 그래, 잘하자. 오늘 저녁으로 송도 신복관을 포장해 왔고요. 저기 저분은 열심히 혼자 놀고 있습니다. 제 눕수의 맛을 알아버렸답니다. 약간 동물 같지만 어쩔 수 없어요. 감바스 파스타. TV가 가려줘도 어쩔 수 없어요. 뭐라고 했어, 하승아? 아우, 사장님, 시원해요? <laughs> 아, 손가락 봐. <laughs> 얼굴 싫어, 얼굴 싫어.
다 했어, 다 했어.
왕대두 같아, 왕대두. 어머? 슈퍼 큐니 슈퍼. 아이고, 햇빛 들어요. 접종하러 갑니다. B형 간염. 어이구, 이마가 빛이 난다. 머리숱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완전 겨울이 됐네. 지금 산후도우미 비용 청구하러 보건소 왔는데 지금 너무 추워. 10몇 도인가? 다리 너무 시려. 나 이거 산후풍 온 줄 알았잖아. 산후 우울 검사하고 이유식 용기를 받았습니다. 우리 하승이는 5kg, 별이 5개. 졸기탱 접종 맞고 울지도 않아요.
처음에만 잠깐 울고 그다음부터는.
<laughs> 아이 햇빛 좋아. 아이 햇빛 좋아. <laughs> 아우 좋아. 오늘 날씨 너무 좋아.
배고프다, 배고프다.
<laughs> 아빠 찌찌 먹을 거 없어. 거기 먹을 거 없는데.
배고파.
<laughs> 지들만 먹을 거 먹으러 오고.
배고프다.
나는 안 주고. 카시트에 앉아야지. 엄마 품에 있으면 어떡하나. 이거 불법이야, 불법.
맘.
우리도 밥 좀 먹자, 아가야. 너만 먹니? 오, 거울도 봐요. <laughs> 안녕, 나는 호랑이야. 앙, 앙앙앙. 앙앙앙. <laughs> 아, 나 이쪽을 보겠니? 오, 돌리긴 해. 냥냥냥. 냥냥냥냥. <laughs> 복식호흡 시작. 그가 깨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됩니다. 5시에 밥을 먹어. <laughs> 미쳤다, 미쳤다. 맛있다.
응?
힘줘.
응?
핫들. 아이야. <laughs>
눈물 났죠?
눈이 뒤집어져.
아니, 허리 펴고 힘.
하둘.
심호흡 한번 하고.
<laughs>
응.
어두워서 안 보여.
슈파 재우고 먹는 거예요.
맥주 한 잔을 할 겁니다.
자기 취향껏.
빨강. <laughs> 아이 이뻐라. 왜 이렇게 힘을 빼고 먹는데? 아이 이뻐라.
똥을 두 번이나 쌌으니.
<laughs> 엄마 아빠 노는 꼴을 못 봐. 절대 노는 꼴을 보지 않아요.
같이 먹자.
가지덮밥 완성.
역시.
아이고, 결국 데리고 오시는구만. 둘 다 신났어. 마등마등. 잠깐 빵.
빵.
<laughs> 얼굴 보여줘봐. 진짜 신났어.
빵.
<laughs> 오, 진짜 안 아픈 것 같기도 해. 모유 수유하고 이제 할머니 댁 가야 되는데 만취. 어. 뭐야 쟤? 안녕? 쟤 뭐야? <laughs> 아니 너 누구세요? 잘 가.
안녕.
안녕. 맘마를 먹고 싶은데 맘마를 안 줘. 이게 첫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어요. 눈물샘이 열리기 시작했나봐.
이걸.
진짜 신기하다.